우리 애는 성실해요. 이 말 저는 들을 때마다 정말 무서워요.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. 성실한데 왜 실력이 안 늘고, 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, 왜 스스로는 아무것도 못하냐고요. 그건 시키는 건 잘하는 아이가 생각 없이 반복하는 아이로 굳어졌기 때문입니다. 이런 아이는 틀려도 왜 틀렸는지 궁금해하지 않아요. 계획표는 지켜도 방향은 없습니다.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? 게으른 아이가 아니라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리는 성실한 아이입니다. 그 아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달리고 있다면요.